냠냠이의 즐거운 북 드로잉.
오늘도 내 소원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아 라고 말하는 당신. 그 이유 중 하나는 소원을 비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간절히 원하는 소원을 빌 때 어떤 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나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행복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뭐뭐가 되도록 하면서 빌고 있지 않나요? 하지만 그 말 뒤에는 아, 사실 저는 지금 너무 불행해요. 지금 저는 부자가 아니에요. 라는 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슬프게도 현재의 불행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하는 것이 좋을까요? 원하는 소원이 있으시다면 이미 그것이 이루어졌다 생각하고 현재형으로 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우리의 뇌는 나의 어떤 부분이 행복한 거지? 라고 머리를 굴려 생각을 시작하게 됩니다. 나는 살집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 매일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해. 아, 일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해. 이런 식으로 말이죠. 행복의 주문을 외운다면 우리의 뇌는 아, 나는 행복하구나. 그럼 다음에 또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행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꿈이 있다면 마치 내 꿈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세요. 그러면서 열심히 준비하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그 꿈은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자신이 원하는 소원, 꿈이 있다면 이미 그것이 이루어졌다 생각하고 현재형으로 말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반드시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를 잊지 말고 같이 해주시는 겁니다.
감사는 행복을 두 배로 불러오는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도 이것 좀 해줘 라고 부탁하는 것보다 이 일을 부탁할 수 있을까? 고마워. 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 고마워. 라며 상대방을 칭찬하고 감사 인사를 한다면 그렇게 말해주는 상대를 위해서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 더 열심히 도움을 주게 됩니다. 내가 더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더 잘났으니까, 이런 생각으로 상대방을 강압적인 태도로 대한다면 절대로 사람들의 호감을 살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감사의 말을 잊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세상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란 그 사람의 말 그 자체이라고 합니다. 말에서 그 사람의 인생이 태어나는 법입니다.
냠냠 드로잉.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들 그냥 가는 거 아니지? 모두 부탁해.